공간을 정화하는 치유 식물 10가지.
삭막한 도시 속에서 우리는 늘 쾌적하고 건강한 공간을 꿈꿉니다. 하지만 미세먼지, 유해 물질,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 우리의 공간은 점점 더 오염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우리 몸과 마음은 지쳐가고 심신의 건강을 위협받기도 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자연이 우리에게 선물한 특별한 해결책이 있습니다. 바로 치유 식물입니다. 치유 식물은 단순히 공간을 아름답게 꾸미는 것을 넘어 공기를 정화하고 심신의 안정을 가져다주는 놀라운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여기에 당신의 공간을 싱그러운 숲으로 변화시켜줄 10가지 치유식물을 소개합니다.
스파티필름,
암모니아, 벤젠, 포름알데히드, 트리클로로에틸렌 등 다양한 유해 물질을 제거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특히 새집증후군의 주범인 포름알데히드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잎의 증산작용을 통해 실내 습도를 조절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건조한 겨울철이나 에어컨 사용으로 건조해진 실내에 두면 습도를 높여 쾌적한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음이온을 방출하여 공기를 맑게 하고 스트레스 완화, 집중력 향상, 면역력 강화 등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빛이 부족한 환경에서도 잘 자라며 물 주는 횟수도 적어 비교적 관리가 쉽습니다.
산세베리아,
대부분의 식물은 낮에 광합성을 하고 밤에는 이산화탄소를 배출하지만 산세베리아는 밤에도 산소를 배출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따라서 침실에 두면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른 식물에 비해 음이온 방출량이 많아 공기 정화 효과가 뛰어납니다. 특히 전자파 차단 효과도 있어 TV나 컴퓨터 옆에 두면 좋습니다. 건조한 환경에 강하며 물을 자주 주지 않아도 잘 자랍니다. 다양한 종류와 크기의 산세베리아가 있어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레카야자,
나사에서 실시한 공기 정화 식물 연구에서 1위를 차지할 만큼 공기 정화 능력이 뛰어납니다. 벤젠, 포름알데히드, 트리클로로에틸렌 등 다양한 유해 물질을 제거합니다. 잎의 증산작용을 통해 실내 습도를 높여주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특히 겨울철 건조한 실내에 두면 가습기 역할을 해줍니다. 넓은 잎이 미세먼지를 흡착하여 공기를 맑게 해줍니다. 깃털 모양의 잎이 우아하고 아름다워 인테리어 효과도 뛰어납니다.
아이비,
포름알데히드, 벤젠, 트리클로로에틸렌 등 유해 물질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담배 연기 제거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공기 중의 곰팡이 포자를 제거하는 효과가 있어 알레르기나 호흡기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행잉 플랜트로 활용하거나 벽을 타고 올라가도록 키울 수 있어 공간을 다채롭게 꾸밀 수 있습니다. 빛이 부족한 환경에서도 잘 자라며 물 주는 횟수도 적어 관리가 쉽습니다.
고무나무,
새집증후군의 주범인 포름알데히드 제거 능력이 뛰어납니다. 새 가구나 건축 자재에서 나오는 포름알데히드를 효과적으로 제거하여 실내 공기를 쾌적하게 유지합니다. 넓고 두꺼운 잎이 미세먼지를 흡착하여 공기를 정화합니다. 특히 잎에 왁스층이 있어 먼지가 잘 달라붙습니다. 광택이 나는 짙은 녹색 잎이 아름다워 인테리어 효과를 높여줍니다. 빛이 부족한 환경에서도 잘 자라며 물을 자주 주지 않아도 됩니다.
알로에 베라,
밤에 산소를 배출하여 침실에 두면 숙면을 돕고 공기를 맑게 합니다. 포름알데히드 제거 능력이 있어 새집증후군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알로에 베라젤은 피부 진정 및 보습 효과가 뛰어나 화상, 벌레 물린 곳, 건조한 피부 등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식용, 음료, 화장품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는 만능 식물입니다.
드라세나,
트리클로로에틸렌, 벤젠, 포름알데히드 등 다양한 유해 물질을 제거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특히 새집증후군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드라세나 마지나타, 드라세나 콤팩타, 드라세나 레몬라임 등 다양한 종류가 있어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잎의 색깔과 무늬가 다양하고 아름다워 인테리어 효과를 높여줍니다. 빛이 부족한 환경에서도 잘 자라며 물을 자주 주지 않아도 됩니다.
싱고니움,
싱고니움은 암모니아 제거 능력이 뛰어나 화장실이나 주방에 두면 불쾌한 냄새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새집증후군의 원인 물질 중 하나인 암모니아를 효과적으로 제거하여 실내 공기질을 개선합니다. 잎의 증산작용을 통해 실내 습도를 조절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건조한 겨울철이나 에어컨 사용으로 인해 건조해진 실내에 두면 습도를 높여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싱고니움은 포름알데히드 제거 능력도 뛰어납니다. 새 가구나 건축 자재에서 방출되는 포름알데히드를 흡수하여 새집증후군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싱고니움은 비교적 빛이 부족한 환경에서도 잘 자라며 물 주는 횟수도 많지 않아 초보자도 쉽게 키울 수 있습니다.
보스턴 고사리,
잎에서 수분을 증발시키는 능력이 뛰어나 천연가습기 역할을 합니다. 건조한 실내 환경을 개선하고 호흡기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포름알데히드 제거 능력이 우수하여 새집증후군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싱그러운 초록색 잎과 섬세한 질감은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풍성하고 우아한 잎은 공간에 생기를 불어넣고 인테리어 효과를 높여줍니다.
틸란드시아,
흙 없이 공기 중의 수분과 영양분을 흡수하여 자라는 독특한 식물입니다. 흙이 필요 없어 관리가 편리하고 다양한 방식으로 연출할 수 있습니다. 밤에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배출하여 공기 정화에 도움을 줍니다. 독특한 형태와 다양한 종류가 있어 인테리어 소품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유리 화병, 테라리움, 액자 등에 넣어 꾸밀 수 있습니다. 물에 담가두거나 분무하여 수분을 공급하면 되므로 관리가 매우 쉽습니다.
실내 공기를 정화하는 방법으로는 공기청정기 사용, 환기 등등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실내 공기정화식물도 효과적이라고 하니 미합중국 항공우주국에서 선정한 공기정화식물 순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휘발성 화학물질 제거 능력, 증산작용률, 재배 및 관리 편의성, 해충에 대한 저항력 등으로 평가한 순위라고 합니다. 1. 아레카야자. 실내 환경에 대한 적응력이 높아 초보자도 쉽게 키울 수 있다고 해요. 게다가 실내의 담배 연기, 휘발성 유기화합물 등을 흡수하는 데도 탁월한 효과가 있어 나사에서 인정한 실내 공기 정화식물 순위 1위를 차지한 식물입니다. 2. 관음종. 공기 중에 있는 암모니아 제거 효과가 탁월하다고 합니다. 크기가 작은 화분을 화장실에 두면 냄새 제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3. 대나무 야자. 해충 저항력이 매우 강하고 수분을 좋아하는 특성상 건조한 실내 공기를 가습기처럼 습도 조절 역할을 해준다고 합니다. 4. 인도 고무나무. 빛이 부족하거나 온도가 낮은 실내에서도 잘 견디고 관리도 쉽다고 해요. 벽지에서 방출되는 유해가스를 흡수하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5. 드라세나 데레멘시스. 새집증후군의 주범인 트리클로로에틸렌을 잘 제거한다고 합니다. 빛이 약하게 드는 장소에서도 잘 견디고 적절히 관리하면 10년 이상 산다고 합니다. 6. 아이비. 실내의 다양한 환경에 적응을 잘하지만 높은 기온에는 약하므로 직사광선을 피해 밝은 곳에 두는 게 좋아요. 7. 피닉스 야자. 실내 오염 물질 제거 능력이 뛰어나고 넓은 공간을 차지하며 빛이 없는 곳에서도 잘 자란다고 합니다. 8. 피쿠스 아리. 실내 습도를 높여주고 병충해에 매우 강해 방, 거실 등 실내 어디서나 키우기 좋다고 합니다. 9. 보스턴 고사리. 양치식물로 담배 연기를 제거하는 데 효과가 있으며 실내 습도를 높이는 데도 효과적이지만 습한 환경을 좋아해 기르기가 쉽지 않다고 하네요. 10. 스파티필름. 알코올, 아세톤 등 공기오염 물질 제거에 뛰어나며 어떠한 환경에서도 잘 견디지만 빛이 모자라면 그만큼 잎이 작아집니다.